경주리 천 미터 제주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아고라, 바깥쪽으로 이 번 별빛찬란, 그리고 사 번 남조로, 육 번 명성황제, 사 번 남조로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쪽으로 십 번 그리고 육 번 명성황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남조로와 십 번 최강지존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십 번 최강지존이 선두를 이끌면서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스타덤이 이 위까지, 사 번과 외곽쪽으로 구 번 진격의 힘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, 구 번 순으로 선두 펼쳐져 있습니다. 앞서고 있는 십 번 최강지존 일마시 정도 앞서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칠 번 스타덤과 구 번 진격의 힘이 이 위 싸움, 그 안쪽으로 사 번 남조로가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오 번 빅이벤트, 팔 번 천지태왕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십 번 최강지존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칠 번 스타덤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 싸움에 안쪽 치고 나오는 사 번 남조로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사 번도 선두군에 앞서야 하고 뒤쪽에서는 외곽 쪽으로 팔 번 천지태왕이 외곽 쪽을 치고 나면서 이제 선두 접전을 펼쳐나갑니다. 십 번 최강지존과 팔 번 천지태왕 두 마리 싸움에 육 번 명성황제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사 번 남조로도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십 번 최강지존 잡고 있습니다. 육 번 명성황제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팔 번 바깥쪽 삼 위까지 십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사경주였습니다. 초반 이후에 선두 싸움을 펼쳤던 십 번 최강지존이 선두 놓치지 않고 앞섰던 race였습니다. 육 번 명성황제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에서 이 위까지, 그리고 팔 번 천지태왕과 사 번 남조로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쳤던 경주, 십 번 최강지존 일 위, 육 번 명성